인천 상륙작전 성공을 위한 명동작전, 계란작전, 문산상작전. 그날 합동병들은 책감을 벗어던지고 문산작전, 명동작전, 그런 작전을 목숨을 고지하며 200고지 점령 명령을 하달받았다. 저기가 바로 200고지 점령고지입니다. 캠프에 좌초된 문상호는 밧줄에 의지한 채 학도병들은 뛰어내려 고지를 향해서 돌진했습니다. 와, 바람이 너무 거세군요. 이 바람을 뚫을 수 있을 것인지, 포위망을 뚫을 수 있을 것인지. 고지를 향하여 돌격 앞으로! 학도병들이여, 출병하라! 출병! 예, 바람과 함께 완전히 날아갔군요. 출병하라! 오, 바람이 너무 거셉니다. 출병하라!
출전하라!